네, 오늘 1월 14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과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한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신하순 성도의 머리와 목을 치료해 주십시오. 조인세 장로의 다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시험당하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시험당하신 이 시험은 우리도 당하는 시험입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마귀가 베드로를 시험합니다. 마귀가 아담을 시험합니다. 마귀가 욥을 시험합니다. 여러분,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우리도 마귀의 시험에서 예외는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당하신 이 이야기를 나의 답으로 가지고 있다면 얼마든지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하셨습니다. 성령의 이끌림으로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셔서 40일을 지내셨습니다. 마귀에게 이끌려서 40일 동안 지내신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서 40일 동안 광야에서 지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40일이 끝났어요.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하셨습니다. 근데 금식하며 40일을 지냈습니다. 그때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이 시험의 근거 네 가지를 보십시오. 첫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clears throat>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려서 40일을 금식하며 지내셨더니 배고픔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명하여서 그리고 너의 필요를 채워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시험이 있다면 그 시험은 어떤 것일까요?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할 때 마귀가 얼마든지 우리를 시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험합니다. 너 진짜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이라면 너에게 부족함이 없어야지. 왜 이게 부족해? 이게 부족한 게 말이 돼? 너의 부족한 것부터 채워.
얼마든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마귀가요. 마귀가 그렇게 예수님을 시험하는 겁니다. 너의 부족한 것을 채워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교회를 잘 섬기고 그리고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은혜 충만할 때 갑자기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은혜가 싹 사라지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예배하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교회를 잘 섬기고 믿음을 지키는 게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 나에게 부족한 것이 이렇게 많은데. 이런 생각이 확 들 때가 있습니다. 목사인 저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 충만해서요, 기도하고 예배 인도하고 말씀하고 성도들을 만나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그러다가 혼자 있을 때 갑자기 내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게 다 무슨 소용이 있어? 너에게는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너에게 없는 게 이렇게 많은데 이게 다 무슨 소용이야? 마귀가 그렇게 우리를 시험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부족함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못 사는 거 아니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풍족하게 채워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꼭 그렇게 살아야만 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구하면 주십니다. 근데 사람의 생명을 연장하는 것이 부족함이 없는 삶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걸 좀 깊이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할 때 이런 유혹이 우리에게 닥칠 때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시험을 보십시오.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몰아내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하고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보시면 6, 5, 6, 7절을 말씀해 보시면요. 예수님을 이끌고 올라가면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말을 합니다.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이 나에게 속한 것이다. 내 거다 이거. 만약에 너가 나에게 절한다면, 나에게 절하면 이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세상의 영광을 가지고 네가 나에게 절하면 내가 이거 너에게 줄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직 주 너의 하나님만 경배하라고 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를 섬기라고 했다 하고 쫓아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경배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정해야 됩니다. 나의 예배의 대상, 나의 경배의 대상이 누군지를 분명히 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요, 권세 있는 사람을 경배할 때가 있습니다. 나에게 영향력을 주는 사람을 경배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돈을 경배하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어떨 때는 교회가 경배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나에게 영향력을 주고 나에게 뭔가 필요를 채워주고 하는 그 대상이 경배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귀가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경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이 세상 모든 것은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경배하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누구를 경배하며 무엇을 경배하고 사십니까? 무엇을 섬기십니까? 하나님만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경배의 대상이 되면 안 됩니다. 사람이 경배의 대상이 되면 안 됩니다. 권세가 경배의 대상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가장 쉬운 것, 그게 돈입니다. 돈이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돈이 아니라 하나님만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보세요. 자, 하나님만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고 하였다 하고 물리치니까 이번에는 9절 말씀부터 보시면 12절까지 말씀 보시면요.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습니다. 그리고 말을 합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사자들을 명하셔서 너의 발이 이 땅에 닿지 않도록 너를 맞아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13절에 보시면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고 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첫 번째, 두 번째 시험을 잘 이겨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부족한 것이 있어도 내가 하나님을 섬기며 산다. 그리고 또 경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만 이제 섬기는 것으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분들이 한 곳에서 종종 무너집니다. 뭐냐면요, 교회 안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성전 꼭대기에 세우죠. 성전 꼭대기에 세워서 뛰어내리라 그럽니다. 그러면 천사가 너의 발걸음을 지켜줄 거라고. 여러분, 성전은 항상 사람이 많은 곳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꼭대기에서 뛰어내렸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다치지 않으셨어요. 그러면요, 그러면 사람들에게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겁니다. 내가 메시아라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 인기가 올라가고 사람들에게 내가 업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이것을 노리는 겁니다. 너의 이름을 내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믿는 사람들 안에서 너의 이름을 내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내가 부족함이 있어도 하나님만 섬깁니다. 얼마나 귀한 헌신입니까? 하나님만 내 경배의 대상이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어디서 무너지냐면 교회 안에서 무너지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사람들에게 자기의 이름을 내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목사도 그렇습니다. 목사가 교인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인정받고 싶어서 무리할 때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사탄이 우리에게 요구해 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을 시험하면 되지 않죠. 내 이름이 드러나기를 원해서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되죠. 교회 안에서 내 이름이 일어날 것을, 사람들에게 내가 사람들에게 알림 받는 것을 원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것을 명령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서 너의 이름을 드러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러자 사탄이 떠나가는 겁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시험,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나에게 부족함이 있는가? 이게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섬겨야 하고 하나님만 신앙의 대상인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게 만드는 것, 그것도 우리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교회 안에서 내 이름을 드러내고 싶어요. 사람들에게 내가 인정받고 싶어요. 이것도 우리의 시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세 가지를 이겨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걸 이겨낼 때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좋은 하나님의 사역자로, 좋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일꾼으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시험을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악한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에 들어옵니다.
하나님, 이 시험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